내가 그렇게 말했잖아, 씨발놈들아. 아, 나, 씨. 우리가 몇 번째냐? 어, 내가 마지막 부탁했는데 뭐하는 새끼들이야, 진짜. 어? 이거 아닌데, 어? 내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부탁했구만, 씨발, 장난아니야. 씨발 새끼들아. 내가 그렇게 말했잖냐.
아, 네! 판! 아니, 시간도 없고 지금 체력이 딸려서 몸도 안 움직여요.
씨발.
막아, 씨발! 으아! 으아, 씨발! 야, 씨발, 막아, 개새끼, 마무리, 씨발! 불청사! 밀어, 씨발, 새끼야! 아, 씨발! 아. 으, 아, 으, 아, 섹스! 아, 씨발! 아, 섹스, 씨발! 아. 어? 뭐야? 뭐 다 지났었네? 뭐야, 이거? 야, 이때 대박이었어. Bottom 터트렸거든? Bottom 터트렸거든? 세 명 탈주. 족빠진다잉. 대박이었어, 이거. 삼 탈주. Bottom 터트렸거든? 세 명 탈주, 씨발.
진짜로. 아, 적당히 던져야 되는데, 이거 대놓고 떡치시는 애들 뭐 던지니까, 와. 존나 열받는다, 진짜로, 와.